얘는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여기는 이 수준은 낮구만 애들이. 어, 뭐야 이건? 뭐야? 가까이서 찍으면 보상이 더 많나? 설마? 어? 보라색. 아씨. 아, 이 게임 하니까 이제 보라색이, 보라색이 굉장히 눈에 많이 띄는구나. 보라색을 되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주의 깊게 보여, 봐, 음, 보, 봐야, 봐야겠다는 생각이 든다고 해야 되나? 야, 얘는 뭐야? 아, 이거 파워가 정말 세다, 총이. 총알이 금방 달아서 그렇지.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머리가 어디야, 쟤? 아, 저 맞아? 총알 좀 채울까요? 오! 야! 이런 거에서 내 쓸데없는 것만 주는 줄 알았더만 무기도 주네? 이야, 무기도 주네? 저 뭐지? 초록색으로 빛나는 뭐가 하나가 있는데? 총알 좀 채울까요? 야, 그만 좀 소리 질러. 총알 채우려고 한 거야. 야, 흥분하지 마. 야, 건전아야. <laughs> 흥분하지 마. 어, 야, 진정 좀 해. 아, 얘 총알 채우려고 했는데 총알을 막 소리 지르면서 채우는데? 예, 흥분하지 마. 막, 이 총알은 내 총알이야. 아이고, 쟨 뭐야? 어, 가까이 가, 가까이 가. 어, 이거 데미지 죽여, 데미지 죽여. 장난 아니야. 데미지가 장난 아니야.
The false idol is no more. I can feel the fire smiling down on us.
다 한 방이야, 다 한 방.
Can't you, young Torch?
As weird as this cult is, gotta admit, seeing them kill that false god for me was kind of flattering.
근데 별로 안 나네, 화염이.
Ugh, I'm a bad person.
아니, 저 상태에서 저렇게 말을 하면 전투를 하라는 거야. 저, 저 진행을 보라는 거야. 잘 안 보여. 게임하면서 저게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저거를 읽으라고 저, 아, 뭐야. 뭐, 뭐 들으라고 저렇게 해놓은 건가? <laughs> 싸우면서. 총소리와 포화소리와 그, 그런 모든 방해를 다 그, 견디고. 그건 플레이어 네 맘대로 하세요. <laughs> 네 맘대로 알아서 듣든 말든. 자, 여기 또 이상한, 이상한 애들 있는 것 같은데. 근데, 근데 돈, 돈을 주는 것 같은데? 왠지 내 촉이 여기로 들어가면 안 되겠다, 안 된다고 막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 돌아가라고 말을 하고 있어. 들어가야지. Waypoint 있는 데까지 한번 그냥 가볼까? 여기 waypoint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 여기다. 아, 그런가? 좋군요. 어, 나 이 총에 매, 매혹될 것 같아. 이 총 너무 좋다. 바쁜 와중에 그냥, 예, 저런, 그, 그걸 하는 거구나. 아, 나는 정신이 사나워서 저 이해를 잘 못할 것 같아. <laughs> 역시 사람마다 틀린 거야, 뭐든지.
어, 잠깐만. 이거 작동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체크포인트 보고 온 건데? 작동을 안 하는데? 다시 달려가서 거기까지 가야 되나? <laughs> 나도 그 농담을 듣고 싶어. 아, 다음번엔 한번 잘 듣도록 한번 해봐야겠어. 그런 말 있죠. 어, 군대에서는 그런 말 있어요. 어, 뭔 말이냐면, 어? 야, 옷이 너무 크냐? 그럼 네 몸을 옷에 맞추라고. 이게 보급 나오는 옷이 크거나 작거나 할 때가 있거든요. 자기가 그 군대 안에서 이제 살이 쪘거나 이제 뭐 크거나 뭐 키 큰 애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몸을 옷에 맞추는 거야. <laughs> 게임이, 예, 이걸 나한테 바라는데 어쩔 수 없지. 내가 맞춰야지. 다음에 꼭 한번 시도해봐야겠어.
Welcome, customer.
음, 야, 이거, 이거 권총인데? 권총인데 제작, 아, 연, 연사율이 꽤 좋은 거 같다? 어? 이건 뭔데? 아, 이거 데미지가 근데 개떡이구나. 어? 잠깐만. 이건 좀 쓸만할 것 같다. 저 수류탄. 됐어요? 어? 여기 있다고? 아, 쟤한테 완료해야 되는 거구나. 그 해골바가지 등딱지에 세 개 붙어있는 사람. 근데 뭐가 저 화면에 왔다 갔다 걸릴까요? 뭔가 최첨단처럼 뭔가 그래프가 왔다 갔다 그러지?
These people are weird, but they only seem to hurt themselves and that Scorch guy.
탄찬 용량이 오십 발에 화염 효과에 데미지는 개떡이고.
Maybe we should just leave him alone.
어...
스파이크 데미지는 뭐지? 그냥 근접 공격, 그러니까 fire shield 뭐 그런 건가 봐요? 어떤 게 더 비싸냐? 이게 좀 더 비싸네. 어, 뭐야, 저 sniper 저기, 저격총이다.
The enkindling is almost upon us, Torch! But the Firehawk spoke to me in a dream and demanded another sacrifice.
No, I didn't.
The burning of her favorite son, the midget known as Matchstick. You must take him to the soaring dragon in the southern shelf and incinerate him within the jaws of the great mechanical beast who dwells there.
이게 piss off가 뭔 뜻이지? 이게 욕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게 뭔 뜻이지? Piss off. 욕이라고 알고 있긴 한데. 아, 뭐야.
I want to see the flame! I want to be with the Firehawk!
Matchstick is our most devoted brother. He's immolated more than a hundred people for the Firehawk.
아, 꺼지란 소리야.
Nothing more than an incendiary pistol and the strength of his belief.
화나, 화나, 화났다는 뜻이야?
A hundred people?
뭐 짜증난다는 소린가?
Okay, that's impressive. I mean, they were probably just other members of the cult, right? Right?
아, 여기, 아, 이 세계에선 총으로 노크를 하지? <laughs> 총으로 땅땅땅! 총으로 노크하는 세계. 뭐 이런 건가? 아, 개짜증이야. <laughs> 뭐 이, 이런 뜻인가?